네, 안녕하세요. 아, 마가복음 십일 장의 십육 장, 어, 우리가 영상을 지금 예, 봤습니다. 어, 마지막에 보면은 십육 장 뒷부분이 이제 후기 사본에만 나온다. 근데 실제 초기 사본에도 나옵니다. <laughs> 예, 일단 이제 이야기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늘 마가복음 십일 장, 어, 십육 장 어, 내용을 저희들이 잠깐 읽어봤는데요. 예, 마가복음의 주제가 뭐라고 했죠? 예, 종으로 오신 예수님이라 그랬죠. 예, 우리가 전에 읽었던 마태복음은요. 예, 마태복음의 주제는 왕으로 오신 예수님. 예, 그래서 어, 지금 마가복음의 특징은 그래서 이 종으로 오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이 종이라는 그 단어, 어, 그거에 집중을 하시면 좀 될 것 같아요. 그걸 좀 더 강조가 돼 있어요. 그래서 마가복음의 특징에 대해서 지난주에 잠깐 얘기했는데 어, 다른 복음서들보다 어떻다? 네, 짧고 간결한 문자로 돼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뭐 이야기가 생략된 건 아니에요. 이야기는 다 있을 건 다 있는데 어, 다른 복음서들보다는 굉장히 좀 짧은 문장, 그렇지만 굉장히 간결한 문장으로 예, 할 말들을 다 정확하게 강조하면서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특별히 마가복음에서 특별한 단어가 있는데 뭐라고 했다? 예, 즉시라는 단어라고 했죠. 그래서 이 즉시라는 단어가 어, 무려 몇 번이 나온다? 마흔한 번이 나온다. 마흔한 번. 왜냐하면 마태복음에는 즉시, 곧 이런 단어가 일곱 번, 누가복음은 분량도 더 많은데 한 번밖에 안 나오는데 마가복음은 다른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 요한복음보다 짧음에도 불구하고 이 즉시, 곧 이런 단어가 마흔한 번이나 나온다는 얘기는 굉장히 지금 당장 순종해야 되고 지금 당장 이제 주님의 말씀에 어, 따라야 되는 그런 제자도의 특징들이 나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행동의 책이라고 불리죠. 즉시 주님 말씀하시면 순종하는 그런 제자도에 대해서 강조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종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이제 마가복음 십일 장에서 십육 장 보면은 어떻게 이제 종으로 사셨는지를 볼 수 있어요. 십일 장에서 십오 장 보면은 예수님께서 사람들로부터 배척당하시는 모습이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유대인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계속해서 밀어내고 배척하고, 예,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죠. 특별히 십일 장부터는 이제 예수님께서 마지막 예루살렘에서 일주일 동안의 이제 삶이 다루어져요. 예. 그래서 그 일주일 동안, 칠 일 동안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 그리고 바리새인들, 그리고 헤롯 당원들 등등 이런 사두개인들, 많은 그 당시에 종교적인 또 정치적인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비난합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그들과 공개적으로 변론하시고 논쟁하시는 그런 장면들도 종종 나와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를 바로 앞두고 최후의 식사를 이제 제자들과 하죠. 어, 그리고 그 자리를 통해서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 만찬을 통해 예수님이 이 땅에 너희를 섬기기, 섬기기에 왔다는, 어, 정말 주님의 하나님께, 하나님을 섬기고 또 제자들을 섬기기 위해 왔다는, 그러면서 어떻게 마지막에 그 십자가의 섬김으로 너희 죄를 다 내가 어, 해결해 줄 것이다 라는 마지막 새 언약을 약속하셨죠. 예. 그리고 우리 죄를 위해 결국 그 말씀하신 대로, 예언하신 대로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마가복음 십육 장. 그래서 그 하나님의 종이신 예수님은 어떻게 된다? 결국 자신의 예언대로 또 구약 성경의 예언대로 죽음에서 다시 부활하십니다. 음. 그러면, 그럼으로써 자신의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그 미션을, 사명을 다 완수하시죠. 예. 그리고는 그 완성하신 그 사명을 담당하신, 다 이루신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을 다 불러 모아서 말하기를 마지막 당부, 즉 사명을 맡기시죠. 어떻게 하라? 온 천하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이 사명을 이제 맡겨주시면서 지상명령, 온 피조물에게 가서, 온 피조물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제 승천하시면서 예, 이제 마가복음이 어, 끝을 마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가복음의 마지막 여러분에게 좀 십육 장을 이제 요약을 마무리하면서 하고 싶은 말은 마가복음의 핵심 구절이에요. 자, 마가복음의 핵심 구절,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자, 어, 예수님을 따르는 그 제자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제자들이라고 하죠. 제자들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마세테스인데 예수님을 따르는 자, 어, 따르는 자, 배우는 자 이런 뜻이에요. 그 마세테스, 제자란 뜻이. 근데 이 제자, 마가복음에서 말하는 이 제자도의 특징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바로 예, 섬김입니다. 섬김. 예, 섬김. 자, 예수님의 제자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뭘까? 어떤 그 사람이 어떤 삶의 모습을 보고 아, 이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걸 알 수 있을까? 요한복음에서는 사랑이라는 단어로 이제 표현이 되는데 특별히 마가복음에서는 섬김이라는 단어로 그 제자도를 특징 짓고 있습니다. 근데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종으로 오셨는데 하나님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의 삶이 어떠셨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섬김의 모습이셨, 섬김의 모습이셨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하나님의 종으로 오셔서 순종하셨고, 그리고 그 순종은 우리를 향한 섬김으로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그 섬김은 십자가라는 모습으로 완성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내 삶에서 진짜 섬김이 있냐 없냐, 어, 그걸 볼 때 아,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진짜 제자인가 아닌가를 어, 마가복음의 기준에서 볼 수 있어요. 내 삶에서 정말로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만 나도 섬기고, 근데 나한테 못해주거나 나를 뒤에서 모함하거나 나를 핍박하거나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은 섬기지 않으면, 아, 그것은 마가복음이 말하는, 예수님이 말하는 진정한 섬김이 아니라는 거죠. 살다 보면은 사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 정말 잘못한 게 별로 없는데도 누명을 덮었을 때도 있죠. 그리고 애매하게 고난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어떤 마음이 들어요? 막 변명하고 싶고 방어하고 싶고 나를 변호하고 싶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막 불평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이 땅에 우리를 섬기기 위해 오셨고, 또 어떻게 섬기셨다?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섬기셨는데 그 섬김을 할 때 온갖 누명과 조롱을 다 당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그거에 대해서 일절 불평이나 또는 자기 변호나 자기 방어를 하지 않으세요. 그냥 묵묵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종으로서 우리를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진짜 제자의 특별한 특징, 그것은 바로 어, 내가 어떤 자리에 주어졌을 때 어, 내가 정말로 무조건 무의미하게 희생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고 또 무서워서 억지로 뭐 굴복하라는 얘기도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섬김은, 예수님의 섬김은 내가 섬길 수도 있고 섬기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 선택의 어, 사, 시간에서 그 주님이 주신 그 자유로 다른 사람을 섬길 때 그 섬김이야말로 내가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라고 마가복음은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 바라기는 이번 한 주도 여러분이 서 있는 자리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저 지체를 또는 저 사람을 섬길 수 있을까 좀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마가복음을 읽으면서 그냥 읽었다 그러는 게 아니라, 아, 예수님이 나를 묵묵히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섬기신 것처럼 나도 주님의 종이라면, 주님의 제자라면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있을까? 어, 이렇게 좀 고민을 하고 실제로 한번 순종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섬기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있을까? 그런 섬기지 않아야 될 어떤 그런 변명거리나 이유를 찾는 게 아니라 반대로 어떤 이유 때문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명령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를 섬기셨기 때문에 나도 조건 없이 저 사람을 섬기겠다는 어, 그런 실천이 이번 한 주 어, 슬기로운 성, 통독 생활을 하면서 우리 삶에 그런 어, 조그마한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실천, 실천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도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가복음을 하고요. 이번 주 분량이 마가복음 십일 장부터 십육 장까지가 수요일이고요. 내일까지고 누가복음 일 장부터 사 장이 목요일, 금요일인데 누가복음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다음 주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인사할까요? 좀 마이크를 켜고요. 예, 이제 마이크를 좀 킵시다. 켜고 서로 자, 섬기는 한 주가 됩시다 하고 인사해 봅시다.
네.
시작.
섬기는 한 주가 됩시다.
섬기는 한 주가
자, 자, 우리 손 들면서 빠이빠이.
바이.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